출발! 우리 뒤처지는 거 아니지? 어떻게 시작하자! 속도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나와 싸움이야. 나는 승리할 것이다. 나는 달린다. 서로 진지한다. 방금 나올 것 같아. 이거 아시죠? 연출인 거.
뛰니까 이 심박수가 올라가면서 클럽 갔을 때 느낌.
오 킬로미터를 달렸잖아요, 우리가.
아유.
네, 그때 촬영한 영상을 같이 보려고 각자 기대평을.
네.
저는 이제 큰 기대 없다.
나도 뭐 그렇게 완주를 했다라는 거에.
했다.
네, 그러면 한번 같이 저희 오 킬로미터 달리기 영상 보시죠.
우리 지금 어디예요?
여기는 그 힙하다는 엄청 지금 힙하지 않나요? 김?
누가? 누가 힙해?
내가.
스스로 저 얘기를 하는 순간 힙하지 않은 거야.
힙하다, 힙하다.
힙하다, 힙해.
네, 네, 상당하다.
상당하다. 음흠.
그러니까 우리가 퇴근 후에 오 킬로미터씩 달리기로 다짐을 했잖아요.
처음 하는 날이라 그런지 죽을 것 같습니다. 뛰어보겠습니다. 좀만 더 걷다가 <laughs> 이제 달립니다.
누가 리사 색 다 가져갔어요?
와다다다다다다. 나다 나다. 아, 저러고 얼마 줬어?
삼, 사.
마침 저희가 이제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레이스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레이스 이름이 뭐죠?
네. 음. 이름? <laughs> 이름 몰라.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코오롱스포츠 로드랩 서울 이 프로그램이 어디서 시작하냐면 코스상에서 시작을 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딱 모였는데 사람들이 있으니까 마스크를 쓰고 네, 들어가 볼게요.
네.
가시죠. 소유.
아, 아, 오, 벽이 열리는구나.
오. 오. 아니, 아, 여기 잘 해놨네.
음, 예쁘다.
네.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어. 와펜을 다 달아주나 봐요. 사실 코오롱 스포츠가 약간 우리 아빠 브랜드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엄청 젊어졌어요.
네. 음.
힙한 디자인들이 또 요새 레트로가 유행이니까.
음.
이거 입어도 되나요?
진짜 예쁘다.
어때요? 약간 이런 느낌?
귀여워. 저희가 사실은 눈치채셨겠지만 뭔가 룩이 평소와 달리 굉장히 세련됐죠?
음. 네. 네네. 저희가 듣똑라 최초 협찬을, 최초 최초 협찬을 받았습니다.
네. 최초, 최초. 기뻐해 주세요.
언니들 돈 벌러.
우리 언니들 돈 벌려고 저렇게.
여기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되게 조용히 해야 돼.
왜 난 기쁜데, 기쁜데.
조용히 조용히. 이게 황소윤 씨 아시죠? 요새 새소년으로 힙한.
음.
네, 황소윤 씨가 입고 어, 화보를 찍은.
화보 찍으신 룩입니다.
네.
요새 진짜 밀레니얼들이 등산도 많이 하고 달리기도 많이 하-, 하는데 그때 레깅스 룩이 또 트렌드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코롱에서 레깅스도 같이 나왔어요.
음, 이번에 최초로 레깅스를 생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음.
이, 저희가 또 그것도 협찬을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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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앞에서 이렇게 제가 레깅스를 입게 될 줄이야.
<laughs> 저시 저시.
딱 이걸 입는 순간 딱! 딱!
달려간다! 아, 나엘이다!
네, 달릴 수 있을 것 같은.
저희 이제 오 킬로미터 뛰어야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저희 말고는 다들 진짜 보통 뛰어보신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네. 한번 싹, 한번. 예, 보지 마, 보지 마.
아, 네네네네.
<laughs> 어, 괜히 주눅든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꼭 러너만 러닝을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어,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삼십육 점 사 도시고요.
이제 우리 뛰기 직전이에요.
해주세요. 어, 그니까.
근데 해가 지니까 바람이 불어가지고 좀 시원해서 기분이 갑자기 완전 좋아요.
어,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어.
<laughs> 이제 진짜 뛸 거예요. 너무 떠.
맞아.
듣똑라 화이팅!
자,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이런 것도 쳤다고요.
지금
지금 난리 났다고요.
나 너무 떨려, 지금.
출발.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지금 하시는 건가요?
꼈어, 꼈어요.
하시는 건가요?
출발!
우리 뒤처지는 거 아니지? 어떻게
시작하자마자요? 지금까지는 약간 회의 늦었을 때 뛰는 느낌?
회의 늦었을 때 뛰는 느낌.
열 시, 열 시.
아! 벌써 가! 안 돼! 안 돼! 하지 마!
이제 막 인사동 벗어났을 뿐인데.
예리하다.
거친 숨소리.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사람이 주변에 뛰는 아니야, 아니야.
힘들 때는 빨리 걸어야 돼요. 걷다 뛰다. 속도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나와의 싸움이다. 나와의 싸움이야. 나는 승리할 것이다.
너무 예쁘다, 근데 장난 아니야.
나는 달린다. 프로 존재한다.
이제 약간 이지상기자 이제 손절하려는.
지가 되나요? 꼬리 자르기 하려고 지금.
점점 앞이 안 보여. 앞에 뛰는 누군가들이 없어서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아.
방구 나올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잠시만.
아수라장이야.
아, 너 코오롱에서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시죠? 연출인 거.
옆에 쓰레기가
이때 결심하셨죠?
응.
끊어야겠다.
이때 이제 김효은기자가 저에게 너 먼저 가.
우리가 서울의 주인 같네요. 저 땅 얼마일까?
I'm the king of the world.
저 땅 얼마야?
아, 이거 멋있다, 근데.
멋있다.
이렇게만 보면 되게 멋있다.
야, 멋있다.
어, 되게 우리가 서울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이야.
전 너무 재밌어요. 조금 뛰니까 이 심박수가 올라가면서 아드레날린 같은 약간 클럽 갔을 때 느낌.
황홀경을 다 클럽으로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아는 제일 신나는 거.
즐거움, 아드레날린, 이건 클럽.
내가 아는 최애.
제일 신나는 거.
제일 신나는 거. 내가 아는 제일 신남은 이퀄 클럽.
제 어떤 속도를 지금 맞춰주고 있는.
아니, 아니야.
어느덧 보이지 않는 김효은기자.
어디 갔을까요?
뛰라고 이때부터 그냥 저 혼자 뛰어가지고
되게 잘 뛰었어, 진짜 이지상 기자는.
오오오오오오오. 클럽, 클럽.
우와.
약간 심장이 펌프되니까 이 느낌을 안 멈추고 싶다.
명언 나왔다.
진짜. 웬일이니?
자, 그리고 할 수 있다.
아, 이거 영상도 봐야 돼.
여기 뭔데요, 뭔데? 여기 뭔데?
나 약간 명언. 아, 약간 명언 제조 욕심이 있었어.
아, 요새 제가 며칠 답이 없는데 답을 내려고 되게 고민한 시간들이 좀 있었거든요.
오.
근데 이렇게 뛰고 나니까 뛰는 순간 막 다 잊어버리는 것 같고 기분이 너무 좋고 어, 밤에 서울을 달리니까 서울이 내 것 같아.
오.
내가 주인인 것 같아.
오. 기분이 좋거든요.
이거 우리 집인 것 같아.
아, 진짜 되게 up됐네.
진짜 신났어.
답을 찾았나요?
아.
아니, 그때 제가 이때 이맘때 제가 뭐 때문에 고민했는지 다 아시, 아시잖아요. 뭐 되게 마음은 막 바닥에 내려가 있었던 적들이 많았어요. 이 뛰기 한참 직전에.
음.
음.
근데 뛰고 나니까 진짜 기분이 올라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고.
음. 복잡한 일이 많을수록 일단 몸을 움직여야 돼요.
어,
맞아요.
걱정이 많을수록.
맞아요.
그거를 진짜 이날 진짜 깨달았어요.
맞아.
저는.
맞아, 맞아.
복잡한 일이 있을수록 계속 책상에 앉아서 답을 내려고 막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내 마음을 트이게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맞아요. 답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맞아.
음. 저는 체력도 체력인데 정신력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이 반드시 필요하다.
음, 맞아요.
우리가 하는 창의력, 그다음에 기획력 이런 거 다 이제 사실은 체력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뇌도 결국 신체잖아요. 운동은 일을 잘하기 위해서 또 오래 하기 위해서도 상당히 필요하다.
그 콘텐츠나 이런 거에 완결성을 좌우하는 순간을 생각해보면 끝까지 정신력을 안 놓는 건데 그 정신력을 잃는 게 체력이 고갈돼서 잃는 경우가 많긴 했어요.
음. 맞아요. 음, 그쵸. 마지막에 진짜 뭐 오 퍼센트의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진짜 버티는 능력이 필요한데 체력이 있어야 가능한 거라서 특히나 저희 같이 맨날 새로운 도전을 하는 <laughs> 그런 유튜버로서 그렇잖아요.
아, 아, 음.
네, 체력은 정말 중요한 것
아, 매일 새로운 도전이죠.
크리에이터.
같아요.
I'll be yours until the sun dies, till the stars fall from the blue sky. All my days, love for a lifetime.
아, 이게 코로나 시대에 러닝이 진짜 어렵네요.
코로나 시대라서 어려운 거예요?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막 내리고 뛰는데.
기본적으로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달리는 게 맞고 달리는 중에 사람이 없을 때는 잠깐 마스크를 내려서 뭐 이렇게 숨을 쉬는 정도는 간-, 괜찮다라는 말씀하셔서 저희도 계속 그렇게 달렸어요.
네. 음, 음. 걱정됐던 게 요즘에 많이 모이는 행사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런 행사를 보내는 게 <laughs> 마음이.
음, <laughs> 그치, 그치. 오히려 이제 여행을 못 가니까 이제 그 국내에 뭐 등산이나 아니면 이런 달리기나 이런 운동에 더 많은 관심을 쏟으시고 그쪽으로 어, 많은 활동을 하신다.
음.
요새 분위기가 그렇더라고요.
음, 음.
이건 안 찍어지.
아, 뭐야?
나
한 번만 감아보면 안 돼요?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이건 안 찍어지.
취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좀 취한 거.
이거 지금 왜, 왜 걷으셨어요?
아, 이거 약간 지금 주취자의 상태 아니에요?
이게 지구대 가면 이런 사람들 많아요. 지구대 가면.
경찰 기자들 많이.
네, 많이 봤어.
잠깐 땀을 잠깐 식힌 거예요.
약간 그 기자들 그 조금 한 삼 개월 해보면 알게 이런 사람이 오면 눈 마주치면 안 되죠.
응. 응. 아, 마주치면 안 돼. 마주.
코오롱 직원분들이 이렇게 다 같이 뛰시는 거예요?
저도 체험하려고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코스네요.
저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아직은 이게 시작이야.
Got weird and we don't know why. We can't talk about
다른
아니, 저기 굉장히 외향형이시네요.
다른 크루인 거죠?
<laughs>
외향형.
오! 대박! 와, 대박! 여기서 회사 생활을 십 년 넘게 했습니다.
여기 맨날 제가 기자일 때 출입하는데 그 외교부 정부 청사, 경찰청 막 있는데 여기 뛰니까 진짜 기분이 이상해요. 떴어! 처음에는 진짜 겁먹어가지고 엄청 떨렸거든요. 그래서 아예 못 뛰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너무 나를 못 믿었구나. 나는 뛸 수 있구나.
명언, 명언 제조 들어가셨네요.
걷다 뛰다 걷다 뛰다 하면 어쨌든 끝까지는 갈 수 있구나.
다시 낙원상가로 돌아가는 루트.
네, 네,
되게 막 엄청 가볍다.
오, 완주 완주. 오.
I felt like me around you. Every time
어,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달리니까 비로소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서울의 야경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어요, 진짜로. 그 맨날 일하면서 걷던 길이었는데 광화문이나 계속 이현 기자랑 홍상지기자가 엄청 생각나는 거예요.
어, 맞아. 나도 그 얘기했어.
어떤 의미로 생각이 나신 거예요?
어떤 의미로?
전화해서 부를 뻔했어. 어, 전화해서 부를 뻔했잖아.
아하.
네 사람 중에 제일 연로하신 두 분을 저희가 <laughs> 보낸 거잖아요. 묘하게 보면서 어 진짜 같이 뛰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느 순간부터 둘 다 하이한 왠지 그 느낌 뭔지 알 것 같은 거야.
어.
막 그 약간 그 어, 몸은 약간 힘들긴 한데 되게 마음은 막 즐거운, 아 언젠가 진짜 같이 한번 뛰어보고 싶다.
아. 맞아, 맞아. 음.
언젠가.
저는 대학 때는 좀 보여주기 아니면 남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다이어트 운동 이런 거를 되게 신경 썼던 것 같거든요. 근데 체력, 나를 위한 운동?
음.
이걸 다시 찾았다라는 만족감이 엄청 크고 이거는 나를 배신하지 않을 것 같다.
음.
이게 나한테 쌓인다라는 확신이 생긴다는 게
음. 사실 생존 운동이 필요하다. 저도 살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운동이 필요한데 음. 하자.
네. 아, 좋아요.
고!
고생하셨습니다.